아, 아, 하, 씨. 야, 아, 강등, 근데 오히려 좋아.
이 새끼 뭐지?
나는 오히려 좋다 생각해. tier가 높으면은 이제 오히려 더 안 좋다 생각해, 나는. 지금 이 구간에서. 어? 아니, 아니, 아니. 그냥 화면 쪽으로 해봐.
아, 야, 파라한테 맞고 죽었어.
아, 네. 게임 벌써 답 없다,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이거 <laughs>
뭐야, 나 또. 알았어.
파랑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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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좀 살려줘.
야, 파라 짤이야.
잠깐만.
일미, 에?
아, 우리 뒤에 자꾸 간다고.
아니, 아니. 이건 줘야지.
아니, 자꾸 간다고.
어, 트레 하나는 이거죠? 한 명이 봐야지.
아니, 키리한테, 키리 잡고 있었어, 우리.
오케이.
아,
우리 승희 형님 죽었. 파라. 어.
아씨.
<laughs> 아니, 이거.
<laughs> 좀 어디요?
아, 개 때려, 그냥 이거 개 때려. 파워블락 개 때려.
근데 이거 진짜 완막 할만하거든? 상대 둔피랑.
그냥 할만해, 이거 정신 차리면. 분명히 완막 쉬워가지고. 할만하다. 화물 관리만 잘하면 되는데.
뭐, 소리가 이렇게.
야, 화물 막아야 되는데. 야, 화물 너무 쉽게 가, 이거.
왠지, 내가 잡을게.
야, 화물 불타에 들어가면 안 된다. 이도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오케이, 나왔다.
이도
이동.
하나 지금 방심 상태거든, 내가 봤을 때.
그래, 어. 아, 괜찮아, 할만.
아, 할만해. 나는 살긴 하거든.
아, 야, 뭉쳐봐, 이거.
아, 불타에 들어간 건 개반데, 이거. 피해야.
아, 근데 이거. 힐 한 번 더 주고 온다. 힐 안 돼, 지금.
응.
어, 야, 몽키.
야, 몽키 올래?
몽키 원인데? 그거 아니야.
몽키 짜리야, 나 죽었어, 근데.
아, 나 잠깐.
어, 나이스. 트레가 해줬다, 트레가 해줬다.
우리 좀 죽겠는데.
계속 빠져.
오벨 존나 웃김.
나왔다, 나왔다.
아, 캔디 필.
쳐볼래?
야, 사줄게, 사줄게, 사줄게.
뭐야? 트랙 어떻게 죽어?
원숭이 자르긴 해. 용검턴 흘리고, 용검턴 흘리면 되는데. 용검턴 1, 2 궁으로 뭐 하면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야, 우리 마. 야, 저, 고고고고, 야, 할머니, 할머니. 야, 니가 밥 한 번 더 쳐야 돼, 이거 진짜. 이거 진짜 클릭해야 돼, 이거 진짜. 야, 상대 피, 에, 목표공 느리거든. 불사 없어. 야, 말해봐.
아, 왜, 왜, 왜. 나 말 안 하고 마이크 안 켜고 말하고 있었나?
어.
어. 용검턴만 흘리면 돼, 용검턴. 아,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야, 근데 이거는,
아니, 근데 이거는.
야, 걔 하기 전에 죽었어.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1차, 1차.
아, 할말. 할말, 할말.
아, 해만해, 해만해. 아, 근데 용검턴만 흘리면 돼, 용검턴. 야, 너, 뒤로 빼던가 해봐, 뭐.
아, 약간. 아, 내 이제 버려야겠다, 이거. 아, 나한테 오네. 조졌다.
야, 막턴, 막턴, 막턴. 야, 나 안 죽어. 어.
아, 제발.
야, 밥 채워주라고 좀 때려줬다. 나이스.
아, 제발.
야, 살기만 하면 되는데, 살기만 하면 돼. 살기만 하면 되는데, 살기만 하면 되는데.
야, 두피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야, 잠깐만, 매트리스도 있어. 야, 야, 야. 야, 터치, 터치. 야, 터치.
안 돼, 아, 졌어, 졌어.
터치, 터치.
이거 못, 근데 터치 못해, 이거.
아! 아, 왜 죽는 거야? 너 죽어서 이겼는데.
아니, 이거 힐 더 써야지, 이거. 아.
아, 나 힐 봐주고 있었어, 근데.
아.
아니, 이걸 줘? 아, 아, 아,
아. 아, 다 와서 줬네, 진짜. <laughs>
아, 반전을 두 번씩이나 줘, 근데.
아니, 아니, 씨.
아, 씨.
아, 나 그만 60% 됐다고, 이거.
아, 야, 나 챔피언 5 30%야, 지금. 아.
아, 그만 갖다 나. 아,
야야야, 브리가 니 조롱하는데?
야, 나 비웃는데? 야, 너 비웃으면.
아씨. 뭐 살았다는 아니고. 야, 말해야 돼, 말해야 돼. 브리핑 해야 돼.
애쉬 부착.
어.
애쉬 부착.
어.
실패.
킬러가 놀라운데?
어, 애쉬 부착 실패.
어, 준비 확인했어. 야, 애쉬필, 애쉬필.
야, 우리 라마 짤.
야, 애쉬, 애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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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이거 봐.
애쉬 봐야 돼.
야, 이거 봐, 이거 봐.
애쉬. 아, 씨, 잡았어, 잡았어. 아, 깔끔 세리머니. 야, 이거 빨리, 빨리.
아, 내가 해줄게. 아, 해준다고, 해준다고. 해준다고!
뒤졌어, 우리.
해준다고! <laughs>
아, 진짜 나는 킥킥 탱, 제 궁 한번 쓰내라.
아. <laughs>
<laughs> 와, 반전도 아닌데 근데 지금 26%.
탱,
와, 나 근데 이거 진짜 게임 이거.
아, 넌 27% 같긴 했는데.
아, 아니 뭐 몽실이야. 아니.
아, 야, 좆됐다.
상대 오을 거야.
야, 상대 메이다. 이거 진짜 킥이다, 이거. 야, 이거 개킥이다, 이거. 제가 좋았다, 이거. 근데 메이시 있는데?
야, 상대 메르시인데? <laughs> 메르시인데?
<laughs>
와, 상대도 조합 레전드다.
내가 해줄게, 이거.
어, 해줘야 되긴 해.
내가 옛날에 오버워치 1 때 에코 한, 다이아 했거든?
야, 아나 혼자인데? 아나 혼자야. 아나 혼자, 진짜 혼자야, 저거.
안 돼, 안 돼. 아니, 부스터 있어. 디바가 커버 왔어.
무슨 없댔나?
야, 나 키보드 설정이 근데 이거. 다른 걸로 돼 있어. 아, 몽신이 형님 차이기만 하면 이기는데, 이거.
<laughs> 야, 몽실 나이스.
아니, 몽신이 형님 빨기만 하면 되는데. 아, 제발!
아, 근데 이게.
야, 던졌는데, 겐지. 던진 건데?
야, 빨리 잡아.
어, 했어, 했어, 했어.
야, 나 지하로 간다. 야, 몽실님 거점 밟고. 메르시원. 그렇지.
야, 우리 안조 형님이 잘해. 나 힐, 나 힐. 부활한다.
메이 피따길. 집어도건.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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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메르시다, 메르시다.
어, 뭐야, 방울 뭐야. 야, 방울 버그 있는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야, 나.
야, 이게 안 들어간다고?
아, 키보드 설정 바꿔야 돼. 아, 에코 좀 하는데, 근데.
어.
야, 이거 에코 특전 뭐가 좋아?
난, 보통 프로들 공 찍던데?
아, 그래? 아, 오케이, 좀 찍어야겠다.
야, 이거 겐지 줬어.
야, 나 피, 25.
아, 근데 이게 잠깐만.
야, 야, 야. 어! 아!
<laughs> 뭐 진짜 뒤지는 소리가 들리냐? 나이스. 야, 우리 한정님이 개고수야. 우리 핍인데 이거?
아, 피했네, 저거.
<laughs>
그러니까, 우리 한영님 잘해.
야, 진짜 이겨야 돼. 나 한 판에 이기고 싶다.
아, 진짜 이거 이겨야 돼. 무조건 이겨야 돼, 이거.
야, 한정님만 살리면 되겠다. 야, 딜라인 갈래? 안 와봐, 안 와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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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봐봐.
메이 복제!
야, 겐지돈
살아주고, 안 좋은 거 같은데, 별로.
아, 그거 할만한데?
아, 할만해.
야, 근데 이거 불리하면 진짜 이길 것 같은데 우리 무양이? 야, 키리 불리 이거?
어, 맞아. 그래야면 그냥 이길 것 같긴 해.
야, 겐지 킬링 아니야?
아닌가 봐.
던졌어, 던졌어. 노 스킬.
아닌가 봐.
아닌가?
아, 나 일 줘봐. 아니, 나 일 줘봐. 나 사이드 갈게.
어, 사이드 갈게. 어, 나 도와줄게. 아, 내가 딜라인 케어 봐준다.
아, 이거 딜라인 케어 봐줘야 돼, 이거.
살려서, 야, 겐지, 겐지, 겐지. 야, 겐지 진짜.
나 일 줘야 돼, 나 일 줘야 돼.
아, <laughs>
개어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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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 줘야 돼. 나 일 줘야 돼, 나 일 줘야 돼, 나 일 줘야 돼, 나 일 줘야 돼.
야, 야, 겐지 잡아야 돼, 진짜. 야, 잡아야 돼, 진짜.
근데 필이야, 근데 필이야. 아, 나 일 줘야 돼, 나 일 줘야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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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 줘야 돼.
아, 나이스. 야, 저거, 야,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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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가자, 가자, 가, 야, 가야 돼, 진짜 가야 돼, 가야 돼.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야, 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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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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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봐.
아, 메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못 가, 못 가, 메이, 메이.
나 이거, 나 이거.
아, 예. 아, 그거 있지, 그냥. 야, 야, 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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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해. 아, 할만해, 할만해. 물 망치 안 차? 없네? 벌써, 야.
야, 안정이 안정이 된다, 이거.
야, 야, 야. 나이스, 나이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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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어, 현장님 잘해.
굉장히 던진 거.
됐어. 오. 어. 어. 지친다. 야, 할만해, 할만해.
아, 나 오늘 그 잘하는데.
아, 시끄러.
이건 재능이야, 내가. 야, 애쉬 나왔다.
어, 우리 살려야 돼.
이거 내 에코 보고 지금.
야, 돌아서 같이 가든가. 기다려봐.
야, 갈래, 갈래? 나 이거 힐 밴 넣어줄게.
여길 돼.
힐 밴 넣어, 힐 밴 넣어, 힐 밴 넣어줄게.
야, 안 와, 너, 안 와, 안 와. 어, 야, 야, 나 혼자 하면 나 줘? 아, 안 맞아, 안 맞아.
야,
야, 한 대도 못 맞추는 중. 한 대도 못 맞추는. <laughs> 아, 똥주 내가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아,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살려.
그다음에 디바.
어, 힐대.
아,
힐대, 힐대. 야, 왼쪽, 왼 사이드. 어, 야, 야, 살아, 살아. 야, 야, 디바 온다, 디바 온다. 딜라이 살려야 돼. 나이스, 야, 야, 디바 누웠는데? 야, 야,
아, 아, 이거 뭐가 좋지? 이용.
디바, 디바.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근데? 어, 뒤에 메이 있는데?
아, 저기서 어그로 개끄는 중.
아, 우리 라인 살릴라다 죽는다. 뭐야. 있어, 있어. 살았지롱. 야, 우리 한영님 살려야 돼.
으.
야, 왼쪽으로 간다.
이거 맞아? 디바 이렇게 오는 거?
아, 그러고 싶다.
오, 치매.
TP인데? 야, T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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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P!
야, 나 해줘봐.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안 타도 돼. 나는 이거 어그로 담당이야, 지금.
우리 씨.
나 어그로 담당이야, 이거.
아, 저 안 맞아. 정말 이거. 어, 진짜 피타네. 하나해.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가자. 그것도 너포에 봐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오빠!
야, 하나, 하나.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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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영, 우영, 우영. 야, 애쉬, 애쉬.
예! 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야, 야, 방울 줄게, 방울 줄게, 방울 줄게.
이 새끼, 이 새끼.
야. 하나, 하나, 야, 화면 봐.
야, 몽시 형님. 야, 야, 야.
아. 야, 기다려봐.
상대도 에코했다. 좋아 보였나봐.
어.
아, 나 에코 이거 걷어야 돼, 메이. 나 해줘야 돼. 나 해줘야 돼. 아, 죽었어.
야, 기다려봐.
아, 근데 이거.
우리 궁 다 차긴 하는데. 이거 심해 궁만 채우면 되는데. 이거 심해 살려야 돼. 아, 심해가 죽었다.
아, 나 방금
아니, 몽실이 형님은 이거 맞는 걸 좋아하시나?
아, 잠깐만. 아, 그 문제가 아니라 방금 엉크 떠가지고 이거.
<laughs>
<laughs> 아, 좀 닥치면서 해야겠다.
아, 나 에코 처음 하는 거 치고 잘하고 있어, 지금.
아, 처음 하는 거야?
아, 정장이 더 처음 하는 거야, 이거. 야, 위도우 조심해야 돼, 위도우.
아, 어, 위도, 어.
<laughs> 엥?
What?
이게 죽어? 야, 맞춰야 돼.
아, 근데 이게 안 맞냐? <laughs> 둘이 개킬이야, 진짜.
아, 모청이 형님, 나 살려줘. 나이스.
할만한데? 야, 힐 빠졌어, 2층에.
아, 나 필이야. 몽실이 형님 그거 잡아야 된다.
홍수리님 근데 거점 밟으셔야 돼.
몽실이 형님 죽었는데? 들어가가지고.
아, 거점 밟아, 누가.
아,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야, 겐지 피따길.
아, 나 전까지 채우면서 버티고 있어, 지금.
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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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아, 존나 안 좋. 아,
아, 진짜, 몽실이 형님. 들어가서 그러면 어떡해.
야, 할만데, 할만데? 야, 딜이 없어, 딜.
할만해, 할만해.
할망이 개뿔씨?
아,
아, 근데 많이 막았어.
많이 맞긴 했어.
어, 피따길. 야, 내 쪽에 메이 돌 수 있는데?
아니, 살짝 좀, 실패 게 없어, 무슨.
아.
어.
Restoring balance. Let the Kitsune guide you.
대박 높이다.
Carried on the wind.
아, 캐리, 캐리.
야, 신해, 신해.
다 잡았어, 다 피야, 다 피야.
Group up here.
야, 오킬, 오킬, 오킬. 오킬, 오킬.
어.
캐리, 캐리.
아, 너 우리 공 다 썼는데 어떡해? <clears throat> 아니, 나랑 보자, 이거.
내가 해줄게.
어. 아, 내가 인포 따줄게. 기다려봐. 야, 숨어, 숨어, 숨어. 예.
Enemy spotted.
쏘지마, 쏘지마, 이거.
Got one here.
아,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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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아, 진짜.
아, 너무 그쪽으로 불러가지고 메이가 뒤돌아갔잖아, 이거.
아, 그래?
어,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아, 까비. 예?
아, 오케이.
What's up?
야, 막판 비비면 나 궁 있어서 할만하긴 해.
상당히 어디 어, 살리네. 뭐더라? 어?
아, 이씨. 아,
아니, 근데 진짜 여기부터 시작이네.
Now we're talking.
응. 여기가 라인 좋아.
Let me balance you out.
어, 아.
응?
아, 힐 밴 못 쳐.
야, 그냥 지었다, 그냥 지었다, 그냥 지었다.
Let the Kitsune guide you.
나 나와줘봐. 안 차?
응,
Thanks for the power up.
아, 나도 끝났는데?
Feels like sunlight, huh?
응.
야, 거리 줘, 거리 줘! <laughs>
응, 나 죽었네. <laughs>
아니, 너 말고, 아니. 아니, 도망을 가고 있어.
아니, 몽실이 이영훈님, 진짜.
아, 나도 안 끝났었는데, 나는 잡았네. 예?
이거 아닌데? 야, 몽실이 형님 막힌 거야, 이거? 지금?
아니, 누웠는데.
아, 이거 애쉬 형님이 이거 희망이야.
<laughs> 희망이야. 아.
아, 이거. 아니, 이거. 아, 몰라, 이렇다.
에, 들어온 거.
Hey.
들어오는 거 생각해야 되겠다.
야, 가자, 뒷라인. 못 가게 애매한.
야, 아나 잡아야 돼, 아나.
잡아, 잡아.
아, 왼쪽 써야 돼 이거?
모퉁이가 쓰고 싶대. 아니, 제발!
안 돼, 그거. 아, 네, 디바 그거 특급 못 잡아. 그거. 아니, 못 살려.
잘해봐.
어떻게 잡아?
아, 디바 12등인데? 이거 누구야?
저 사람이 아, 침삼이겠네.
누구지?
너만 나왔다. 어, 나노 겐지는 계속 인물 잡아.
방금은 그 라인 보자.
모양 봐, 모양. 어, 졌다. 찐막선?
형 해줄게.
터치해야 돼.
형이 못해, 형이 못해. 형이 해줄게. 기다려.
아씨.
형이 해줄게. 형이 해줄게. 야, 이거 내보내, 내보내.
어, 야, 야. 야, 야. 아, 소리 지르고 싶어도 지를 수가 없네.
야, 변수 봐야 돼.
야, 가자, 가자, 가봐, 가봐. 뭐야, 이거.
야, 메이 있어. 메이 보자.
뭐, 야, 잠깐만.
높게, 높게. 야, 힐러로 보자. 힐러 짤이야.
아, 씨, 근데 이거.
아.
아,
아.
아, 근데 이거는.
아.
아니, 이게 막턴에 안 끝난다고? 아니, 씨발, 이렇게까지 했는데 못 이겨.
아. 아, 진짜.
아, 나 근데 딜량 높은데, 나도. 아, 못 이겨. 아, 또 반전.
아.
<laughs>
<laughs>